시골 선비와 반오. 옛날 한 시골 선비가 서울에 과거 보러 갔다. 과거에 급제하여 금의 환향할 큰 뜻을 품고 갔지만 시골 선비는 그만 낙방 거지가 되어 고향에 돌아갈 면목조차 없게 되었다. 집에다 새파랗게 젊고 꽃같이 고운 아내를 두고 왔지만 돌아가서 그 아내를 보기도 안 되었고 숱한 일가 친척들을 보기도 거북하게 되었다. 시골 선비는 생각하고 생각하던 끝에 이미 사랑하는 아내와 이별하고 고향을 떠나 서울에 온 바엔 유경살이를 하면서라도 다음 과거를 한 번 더 보리라 마음먹었다. 이리하여 시골 선비는 서울에 남아서 유경살이를 하기 시작하였다. 남의 집 심부름을 해주고 밥술이나 얻어먹으면서 짬짬이 글공부하는 신세지만 다행히 어리무던한 주인을 만난 탓에 끼니마다 밥을 많이 담아주어 밥만은 남아돌았다. 시골 선비는 남은 밥을 되돌려 내보내자니 미안하고 버리자니 아까워서 생각 끝에 반오 한 마리를 사서 길렀다. 반오는 사냥개로 오늘날 삽살개를 말한다. 시골 선비 끼니마다 남는 밥을 개에게 주니 사냥개는 좋아서 납작납작 받아먹고는 꼬리를 살살 저으며 그림자처럼 그를 따라다녔다. 말 못하는 짐승이라도 곁에 있으니 혼자 쓸쓸하게 지내기보다 마음에 의지가 생겨 고독한 생각도 덜 났다.
이러구러 세월은 흘러서 시골 선비가 유경살이 한 지도 3년이 지나 시골 선비는 또 과거를 보게 되었다. 헌데 시골 선비는 두 번째 과거에도 급제를 못하고 또 낙방하게 되었다. 남들은 과거에 급제하였다고 비단옷을 떨쳐 입고 보라는 듯이 고향에 가는데 시골 선비는 낙방하여 연기 같은 한숨을 풀풀 내쉴 뿐이었다. 일가 친척들이 십시일반으로 과거를 잘 보고 돌아오라고 돈을 쥐어주던 일이 눈에 삼삼하고 아내가 어떻게든 부디 성사하고 돌아오라고 부탁하던 말이 귀에 쟁쟁하였다. 그러니 집에 돌아갈 생각은 더구나 할 수 없게 되었다. 시골 선비는 입술을 악물고 고생고생하며 서울에서 유경살이를 3년 더 지내고 세 번째 과거를 보았다. 헌데 갈수록 심산이라고 9년 세월 만에 본 세 번째 과거에도 시골 선비 이름은 금방에 나붙지 못하고 낙방이 되었다. 그러니 벌써 6해나 길러준 반오까지도 주인의 안색을 보고 눈물을 뚝뚝 떨구었다. 시골 선비는 저와 동무해주던 그 반우를 쳐다보기도 안 되었다. 하지만 시골 선비는 먹은 마음이 있는지라 그 마음을 굽히지 않고 네 번째 과거를 한 번 더 보리라 생각했다. 그는 낮에는 주인집의 일을 해주고 밤이면 달빛 빌어 글공부하고 한여름이면 반딧불까지 빌어가며 공부하였다. 일할 때는 밤에 본 글을 되뇌어 보기도 하고 밥 먹을 때는 수저를 들고 상 위에 어려운 글을 써보기도 했다.
드디어 세월이 흐르고 흘러서 시골 선비는 네 번째 과거를 보게 되었다. 정성이 지극하면 돌 위에 꽃이 핀다고. 어려운 유경살이를 하며 밤을 낮으로 삼고 일심으로 글공부한 시골 선비는 네 번째 과거에는 끝내 급제하여 오매에도 바라고 바라던 이름 석자가 금방에 나붙었다. 시골 선비 생각해보니 고목에 꽃이 핀 것 같고 구만리 장천에 올라가 별을 따온 것 같기도 하였다. 지나간 고생이 다 잊어지고 즐겁기만 하였다. 고향 생각도 무척 나고 사랑하는 아내 생각도 간절하였다. 마침내 나라에서 말미를 주어 시골 선비는 비단옷을 떨쳐 입고 고향에 가게 되었다. 이제는 일가 친척들도 쳐다볼 수 있게 되고 사랑하는 아내도 떳떳이 만날 수 있게 되었다. 고향으로 향한 선비의 눈앞에는 사랑하는 아내의 해달같이 환한 얼굴이 선이 떠올랐다. 그는 아내가 몹시 보고 싶었다. 시골 선비는 어서 급히 집에 돌아가 그새 고생한 아내를 기쁘게 해주고 싶었고 아내 앞에 꿇어 엎드려 허리 끊어지게 절이라도 하고 싶었다. 주인이 이런 생각을 하며 가는데 반호도 주인의 심정을 알았는지 달강달강 뛰면서 주인의 뒤를 바싹 따랐다. 선비는 산 넘고 물 건너서 마침내 그리운 고향에 이르렀다. 10년이면 강산이 변한다고. 시골 선비 서울에서 네 번째 과거까지 보고 오니 떠날 때 꽃같이 곱던 젊던 아내도 어느새 얼굴에 가는 잔주름이 건너가기 시작했었다. 시골 선비는 꿈에도 못내 찾아 헤매던 그리운 고향에 와 그처럼 그립던 사랑하는 아내를 보니 기쁘기만 해서 덥석 아내의 손목을 잡아 쥐었다.
여보, 그새 나 없이 고생인들 얼마나 하였소. 여보, 내 당신한테 허리 끊어지게 절이라도 하자고 생각했소. 그러나 아내는 남편의 잡아진 손을 빼면서 남편의 눈을 피했다. 선비는 아내가 부끄러워 그러는 줄만 알았다. 이때 그의 아내는 제 생각을 하고 있었다. 시골 선비의 아내는 남편이 첫 번째 과거에 낙방했다는 소식을 듣자 3년 세월이 채 가기도 전에 벌써 군서방지를 하며 이웃 사내와 죽자 살자 하면서 서울에 간 남편은 까맣게 잊고 있었다. 그러니 시골 선비의 아내는 남편이 과거에 급제하고 돌아와도 그 옛날 정은 없어진 지 오랜지라 반가워할 리 없었다. 그 대신 이웃 사내와 부정하게 사귄 정이 깊어서 뗄 수 없게 되었으므로 악한 아내는 생각하던 끝에 과거에 급제하고 찾아온 그 남편을 죽이자고 마음먹었다. 시골 선비가 그새 그립던 이야기며 유경살이 하던 이야기를 하니 그 아내는 마지못해 듣는 채 하다가 밥을 짓겠노라고 부엌에 내려갔다. 아내는 지지고 볶으며 한참 동안 분주히 돌아치더니 이윽고 상다리 부러지게 음식을 차려가지고 들어와 아까와는 달리 갖은 아양을 다 떨었다. 이 채를 집으소. 저 채가 별미요 하면서 아내는 남편이 수저를 들기 전부터 수다스럽게 굴었다. 남편을 죽이자고 음식에 독약을 넣어가지고 들어왔으니 속에는 칼을 품었어도 겉으로는 웃을 수밖에 없었다.
아내는 해죽해죽 웃으며 수작을 피워대는데 남편은 그런 줄은 꼬물만치도 모르고 너무도 기뻐서 수저를 들고 앉은 채 먹으라는 음식은 먹지 않고 싱글벙글 웃으며 아내의 얼굴만 눈자리 나게 바라보고 있었다. 이때 끼니마다 시골 선비한테서 밥을 받아 먹던 반호가 마당에 와 앉아 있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반호는 주인이 떠주는 밥을 받아 먹을 생각은 하지 않고 눈에 파란 불을 켜고 시골 선비의 아내만 노려보고 있었다. 시골 선비가 수저를 들고 음식을 집자는데 반호의 눈에서 시퍼런 불이 번개 일듯 번쩍하더니 왕! 하고 천둥이 울듯 무서운 소리를 지르며 나는 화살같이 방구들에 뛰어올라 남편에게 음식을 권하며 아양을 떠는 아내의 목을 꽉 물어 제꼈다. 삽살개가 어떻게나 이악스럽게 달려들어 물어 맺혔던지 아양을 부리던 아내는 아! 하고 외마디 소리를 지르더니 그만 내각을 뻗어버리고 말았다. 모든 것이 손금 보듯 뻔했지만 갑작스레 벌어진 일이라 시골 선비는 그만 앉은 자리에 굳어져 박아놓은 말뚝처럼 되어버렸다. 이때 반호가 시골 선비를 쳐다보며 눈물을 뚝뚝 떨구더니 상위에 차려놓은 음식을 제가 먼저 넓적넓적 삼켰다. 눈 깜짝하는 새에 시골 선비 대신에 상 위에 차려놓은 음식을 먹은 반호가 시뻘건 피를 토하고 마당에 떨어져 죽었다. 이제는 모든 것이 불 보듯 뻔했다. 시골 선비는 악한 아내를 물어 죽이고 자기를 대신해서 죽은 반호의 등을 쓸면서 대성통곡을 했다.
그 소리에 동리 사람들이 모여왔다. 사연을 알게 된 동리 사람들은 모두 주인의 빌려준 은혜를 갚은 반호를 칭찬하면서 그 아내를 개보다 못한 년이라고 욕했는데, 이때로부터 사람 구실을 못하는 사람을 일컬어 개보다 못한 놈, 개보다 못한 년이라고 하는 말이 생겨났다고 한다.